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영어 문법의 아주 아주 기초가 되는 너무너무 중요한 팔품사를 한 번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대체 팔품사란 뭐냐? 바로 단어의 역할입니다. 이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구분을 해놓은 거죠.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우리 따라 읽어서 용어에 익숙해진 다음에 제가 뒤에서 하나씩 뭔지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읽어볼게요. 명사, 명사, 대명사, 대명사, 동사, 동사, 형용사, 형용사, 부사, 부사, 전치사, 전치사, 접속사, 접속사, 감탄사, 감탄사. 훌륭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8가지인데요. 들어보셨죠? 들어보신 것도 있고 아니면 처음 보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자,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갈게요. 자, 첫 번째 명사입니다. 자, 우리 명사는요, 일단 뭐냐? 바로 사람과 사물의 이름이다. 다시 뭐라고요? 사람과 사물의 이름. 훌륭합니다. 자, 우리 이름, 명 아시죠? 이름, 명. 그래서 이름을 나타내는 건데, 자, 우리 영어로도 같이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로도 갖고 왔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영어로 n, oun 합쳐서 noun. 한 번 더 noun, noun. 좋아요. Noun 하면요, 우리 영어 사전에 보면 가끔 이렇게 단어에 이렇게 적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품사, 영어로 part of speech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품사가 명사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나중에 사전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우리 noun, 명사를 한번 이름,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사람의 이름. 자, 제가 사람인가요? 그렇죠. 전 사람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저의 이름 먼저 한번 갖고 와봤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Lily. Lily. 좋아요. 사람의 이름이죠. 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a desk. A desk. 그렇죠. 우리 desk 하면 그렇죠. 사물의 이름이죠. 책상, 사물의 이름. 그러니까 noun, 명사네요. 자, 그런데 이렇게 릴리나 책상처럼, 그죠? 셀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물처럼 이렇게 셀 수 없는 것, 그죠? 이런 것도 명사에 속합니다. 사물의 이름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ater. 한 번 더. Water. 그렇죠. Water. Water. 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역시나 우리 추상명사라고 해서 명사입니다. 사랑. 여러분들 저의 사랑이 보이시나요? <laughs> 자, 죄송해요. 자, 같이 읽을게요. Love.
Love. 좋습니다. 우리 사랑이죠. 자, 우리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우리가 사람과 사물의 이름 뭐라고 한다? Noun. 명사라고 한다. 됐죠? 자, 우리 명사 정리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넘어갈게요. 자, 우리 명사 다음에는요. 그렇죠. 대명사라는 겁니다. 대명사. 뭔가 명사랑 관련이 있을 것 같죠? 그렇죠. 명사. 우리 방금 사람과 사물의 이름을 뭐라고 했었죠? 그렇죠. 명사를 대신한다. 그래서 대명사입니다. 아이고 쉽네. 그죠? 자, 명사. 사람과 사물의 이름인데 그거를 대신해서 나타내주는 거. 우리가 요거를 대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영어로는요. 우리 아까 명사 뭐였어요? 그렇죠. Noun 이었는데 여기 앞에 pronoun 이렇게 pro를 붙여주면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Pronoun, pronoun. 잘하셨어요. 대명사죠? 우리 pronoun 대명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 I. 한번 읽어보실까요? I, I. 좋아요. 왜가 얘가 대명사죠? 아까 우리 뭐라고 했어요? 내가 뭐죠? 릴리, 릴리잖아요. 그죠? 자, 우리 이렇게 말하면 릴리가 오늘 밥을 먹고 릴리가 오늘 영상을 찍고 릴리가 이렇게 계속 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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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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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 대신에 우리가 릴리라고 한번 말했으면 나, 너, 그녀 이렇게 바꿔서 대신해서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고를 때, 그죠? 명사를 계속 쓰지 않고 명사를 바꿔서 대신해서 써준다 랄 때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럼 나부터 저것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I, you. 자, 요거는요. 너도 되고 너희들도 돼요. 여러 명들, 그죠? 여러 명, 너희들. 자, 그 다음에 he, she, they, it, this, that. 좋아요. 이렇게 명사를 대신해서 해주는 것을 우리가 pronoun, 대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바로 넘어갈게요. 우리 동사. 오, 별표 빵빵빵. 우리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영어의 핵심 바로 동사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영어로 먼저 읽을게요. Verb. 한 번 더. Verb. 좋아요. 우리 verb. 마찬가지로 우리 사전에서 V 이렇게 많이 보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동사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V는 꼭 잘 기억해 두세요. 동사. 좋아요. 자, 동사는 도대체 뭐냐? 자, 뭐뭐 다로 끝나는 말. 우리나라로 따졌을 때 우리나라 말로. 자, 크게 우리 비동사와 일반 동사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우리 영어로 be verb, Action verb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동사, 일반 동사 이런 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우리 일단은요, 비동사는 그렇죠. Am, are, is 들어보셨죠 다? 자, am, are, is 같이 읽어볼게요. 자, 그러면 아, 어디 어디에 있다, 뭐뭐 이다 이런 뜻을 가진 게 바로 비동사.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동사는 뭐다? 그렇죠. 일반 동사다. 우리 비동사를 제외한 대부분의 동사, 일반 동사. 우리 액션이니까 뭔가 행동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자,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Eat, eat, sleep, sleep, read, read, write, write. 그죠? 먹고, 자고, 읽고, 쓰고, 뭔가 약간 행동하는 그런 것들, 우리가 이런 것을 action verb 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 동사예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동사는 뭐뭐하다로 끝나는 말, 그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동사는 몇 가지가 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조동사를 제외하고 두 가지 비동사와 일반 동사로 나뉜다. 우리가 알고 있는 행동을 하는 것은 일반 동사, 그리고 뭐뭐 있다, 이다 라고 정해지는 동사 am, are, is 비동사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별표 빵빵빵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동사 끝났어요. 넘어갈게요. 자, 우리 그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우리 들어보셨을 텐데 형용사. 자, 우리 요것도요. 마찬가지로 우리 사전에서 요렇게 보통 나타내면요. 요거는 형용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형용사는 뭘 하는 거냐? 바로 그렇죠. 명사를 꾸며주는 친구입니다. 우리 명사 아까 뭐였어요? 그렇죠. 사람과 사물의 이름. 그죠? 그래서 사람과 사물의 이름인데 쉽게 말하면 사람과 사물을 꾸며주는 그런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사람 이름 중에 누가 있었어요? 그렇죠. 릴리가 있었잖아요. 그죠? 릴리 사람이었어요. 자, 릴리 is, 자, 릴리는 어때요? 아우, 죄송한데 smart 한번 가볼게요. <laughs> 차마 pretty 못 가겠어요. smart 한번 해볼게요. 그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릴리라는 거는 명사였죠. 사람의 이름, 명사를 지금 명사, 릴리라는 명사를 지금 smart, 똑똑하다고 뭐 해주고 있어요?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명사를 뭐 하는 말? 꾸며주는 말. 릴리는 똑똑해. 릴리는 예뻐. 릴리는 귀여워. 아, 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 영상 끄실 것 같아서. 자, 이거는 예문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어쨌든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
꾸며주는 거. 우리가 그거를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뭐라고요? 형용사. 뭘 한다? 명사를 꾸며준다. 자, 우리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Adjective. 한 번 더. Adjective. 그쵸? 그래서 요거 adjective 하면요. 형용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사전에서 한번 얘를 찾아보세요. 아시겠죠? 그럼 형용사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명사를 꾸며주는 말 우리 하나씩 읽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pretty, pretty, 예쁜. 자, 그 다음에 귀여운 거요. Cute, cute. 똑똑한 거 smart, smart. 자, 그 다음에 비싼 거 expensive, expensive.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래서 명사가 예쁘고 명사가 귀엽고 똑똑하고 그것은 예를 들어서 이 펜이라는 명사가 있어. 이거 it is expensive. 이거는 비싸라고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요렇게 형용사 한번 알아봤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부사입니다. 부사. 우리 부사는요. 얘는요. 좀 부사는 쉽게 말하면 잡채. 저는 먹는 걸 좋아하니까 잡채라고 할게요. 잡채가 뭐죠? 잡탕 여러 가지 다. 그죠? 이 친구는요. 아까 우리 죄송해요. 형용사는 뭘 꾸몄어요? 우리 배운 지 30초도 안 됐는데. 명사, 그렇죠. 명사를 꾸몄는데, 자, 잘 보세요. 부사는요. 자, 뭘 꾸미냐면 동사를 꾸미고 형용사를 꾸미고 문장 전체를 꾸밉니다. 아하, 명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꾸미는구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조금 더 편하겠죠. 그죠? 명사를 꾸미는 건 뭐다? 형용사. 명사만 아니고, 그죠? 동사나 형용사를 꾸미기도 하고요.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하는 다양한 역할을 잡채처럼 <laughs> 아, 잡채 먹고 싶다. 그죠? 해주는 그런 것이 바로 부사의 역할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동사도 꾸미고 형용사도 꾸미고 문장 전체도 꾸미고. 와우, 그죠? 역할이 다양하구나. 자, 영어로는요. 우리가 adverb라고 합니다. 다시 뭐라고요? Adverb. 그죠? 우리 아까 동사였는데 앞에 ad가 붙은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꾸미는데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냐? 자, 같이 볼게요. Slowly. 한 번 더. Slowly. 그렇죠. Slow 하면 천천히 라는 건데 ly가 붙어서 slowly 하면 천천히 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I read Slowly. 나는 읽는다. 동사죠. Action. 어떻게? Slowly. 천천히. 동사를 꾸며줬죠. 됐나요? 자, 예를 들어서 또 볼게요. I study. 나는 공부한다. 동사죠. Action. 근데 어떻게 공부해? Hard. 열심히. 자, study라는 동사를 hard. 열심히라고 꾸며줬죠? 그래서 얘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I study hard. 나는 공부한다. 열심히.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우리 동사도 꾸미고 뭐도 꾸민다 했었죠? 그쵸? 형용사도 꾸민다고 했었어요. 형용사. 예를 들어서 She is very smart. 그녀는 매우 똑똑해. 자, 우리 똑똑한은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였죠. 자, 그런데 이 형용사 smart. 똑똑하긴 똑똑한데 어떻게 똑똑해? 매우 똑똑해 라고 형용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자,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 ly 붙었죠? 자, 그렇다고 해서 ly가 붙으면 무조건 부사다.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렇지만 자, 한번 볼게요. 자, 놀랍게도 surprisingly she came here. 그녀가 여기에 왔어. 자, 그녀가 여기에 왔다라는 문장 전체가 굉장히 surprisingly 놀랍게 온 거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나 형용사, 문장 전체를 다 꾸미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Adverb, 부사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부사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라는 말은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자, 요거는요, 앞에. 자, 우리 한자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앞전자 아실 수 있어요. 앞전, 그죠? <laughs> 자, 우리 앞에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앞에 위치한다. 영어도 사실 똑같거든요. 우리가 position 하면 위치인데 preposition 하면 이게 앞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위치한다라는 거니까 한국말과 영어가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 앞에 위치한다라는 뜻이구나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Preposition, preposition. 좋습니다. 자, 우리 앞에 위치하는 건데, 자, 어디 앞에 위치냐면 명사나 사물의 사람의 이름, 그리고 대명사, 그 명사를 대신하는 것, 우리 앞에서 다 공부했어요. 자, 그거 앞에서 정보를 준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 이런 거예요. 자, 내 생일이 있어. My birthday. 그죠? 내 생일은 그렇죠. 이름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명사인데, 자, 내 생일에 내 생일에. 요렇게 앞에서 정보를 주는 거예요. 시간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죠. 그래서 on을 썼습니다. 우리 특별한 날 앞에는 on my birthday, on my birthday. 그래서 요렇게 시간이라는 정보를 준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on이 바로 preposition, 전치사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볼게요. My room, my room, 내 방이죠. 얘도 사물의 이름이니까 명사 맞나요? 맞죠? 자, 그런데 내 방에서, 방 안에, 자, 이런 장소에 대한 정보를 주고 싶은 거야. 그죠? 그럴 때는 우리 마찬가지로 in 이라는 장소에 대한 정보, 전치사를 갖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in my room 한번 해보실까요? In my room. 그렇죠. 내 방 안에서 라는 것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그것으로부터, 우리 그것 하면요. 그렇죠. 명사를 대신했어. 우리 뭐예요? 대명사. 천재, 천재. 어떻게 한 번 배웠는데 이렇게 잘 알아. 그죠? 자, 대명사인데 대명사 앞에서 from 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쵸? 어디 어디로부터 라는 방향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 그렇구나. 우리 전치사라는 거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시간, 장소, 방향을 나타내는 정보를 주는 친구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at, behind, 뒤에, under, 아래, for, 어디 어디를 향해서, to, 뭐뭐에게, 어디로 이런 식으로 시간, 장소, 방향 이런 것들을 나타내주는 그런 친구들. 우리가 많이 봤던 친구들. 그런데 이 친구들이 바로 preposition, 전치사였구나 라는 거를 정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거의 다 왔어요. 자, 그 다음은 더 쉬워요. 자, 접속사 갈게요. 접속사라는 거는 너무너무 쉬워요. 뭐냐? 바로 풀입니다. 풀. 여러분 glue 아시죠? 풀. 자, 그렇다고 glue라고 하진 않고요. <laughs> 자, 우리 접속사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conjunction 한번 해볼까요? conjunction. 그렇죠. conjunction. 요것도 우리 사전에서, 영어 사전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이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자, 요 접속사는 뭐냐면 말 그대로 방금 제가 glue, 풀이라고 했었죠. 풀.
자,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아이다. 서로 이어주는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And, and. 그렇죠. 그리고, 그죠? 예를 들어서 I like pizza and chicken. 되게 뭔가 있어 보이게 말했지만 결국 나는 피자와 치킨을 좋아한다 라는 겁니다. 피자 그리고 치킨. 자, 피자와 치킨을 연결해줬어. 아, 이 아름다운 만남. 그죠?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어요? 그러나, but. 그죠? 예를 들어서 she is pretty, but not smart. 그녀는 예쁘지만 똑똑하진 않다. 이렇게 반대되는 거, 그죠? 반대되는 거. 자, 그 다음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기도 하죠. 뭐뭐 때문에 라고 해서 이유를 연결해주기도 하죠. I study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Because, 왜냐하면 I like English. 난 영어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이유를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죠? 자, 뭐뭐 할 때라고 해서 요것도 문장을 연결해 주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When I go home, 내가 집에 갈 때 I eat dinner. 나는 저녁을 먹는다. 이런 식으로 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기도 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내가 딱풀처럼 뭔가 연결해 주는 거 conjunction, 접속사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마지막 넘어갈게요. 자, 우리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제일 쉬워요. 자, 그 다음에는요. 오! 오! 여러분들 감탄 잘 하시나요? 어떤 것들이 있냐? 예를 들어서 우리 딱 뭔가 다쳤어. Ouch! 해보실까요? Ouch! 한 번 더. Ouch! 그렇죠. <laughs> 발연기. 자, 우리 실제 생활에서 한번 써보세요. 아시겠죠? 우리 감탄사 써보세요. Ouch! 우리 이제 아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ouch! 그리고 어머나. Oops! 한 번 더. Oops! 좋아요. 그리고 우와! 이런 거. Wow! Wow! 그렇죠. <laughs> 죄송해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감탄할 때, 놀랄 때 감정을 나타내는 그런 말들을 쓰죠. 우리가 이거를 exclamation 이라고 해서 감탄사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8품사 8가지를 다 살펴봤습니다. 자, 명사, 우리 사람과 사물의 이름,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친구, 동사, 뭐뭐하다, 뭐뭐이다, 비동사와 일반 동사, 그리고 형용사는요, 그렇죠, 명사를 꾸며주는, 부사는요, 잡채, 동사, 형용사, 문장 전체를 다 꾸며주는 아이, 전치사, 앞에 위치해서 시간과 장소와 방향을 나타내주는 아이, 접속사, 풀, 연결해주는 것, 단어와 단어, 그리고 마지막 감탄사, oops, 그죠? 이런 것들 우리가 <laughs> 8가지 품사를 배웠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굉장히 쉽죠? 네, 좋습니다. 우리 요렇게 해서 8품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